솔라티도 에어컨 장착 해드립니다. 르노마스터 솔라티 모두 가능합니다. 인산철 업그레이드 에어컨 장착 맞지? 스마트 캠핑으로 오세요. 안녕하세요, 스마트 캠핑입니다. 솔라티 한 대가 지금 들어왔습니다. 차가 이거 하나 들어오니까 굉장히 꽉 차네요. 그래서 이 차량은 다른 캠핑카에서 제작이 된 차량인데 이번에 이제 에어컨 설치를 하기 위해서 들어왔습니다. 보시면은 굉장히 큰 에어컨 달려 있죠. 220V 사용하는 그런 가정용 에어컨이 달려 있는데 전기도 많이 먹고 저게 좀 굉장히 시끄럽습니다. 그래서 이 차량에 12V 에어컨을 장착을 할 겁니다. 에어컨 장착할 거고, 그래서 에어컨 장착된 거 또 영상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이런 예전에 했던 솔라티 캠핑카들이 대부분 납산이거나 인산철 300 되어 있는 차들이 많거든요. 그리고 위에 보시면 이제 맥스팬 달려 있죠. 이제 이런 차들이 더 편안하고 재미있게 사용하려면 인산철을 업그레이드 시키거나 에어컨 장착을 좀 해줘야지 편리하고 쾌적하게 쓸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 쪽으로 입고가 된 차량이고요. 저희가 깔끔하게 또 작업해서 작업된 영상 한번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솔라티의 무시동 에어컨 장착을 완료를 했습니다. 완료를 했고요. 지금 이렇게 기존에 있던 캐리어 에어컨 있던 자리를 이제 뜯어내고 DC 12V용 에어컨을 장착을 했습니다. 그래서 바람 지금 시원하게 잘 나오고 있고, 기존의 캐리어 에어컨이 이제 소음도 크고 고장이 나가지고 전기를 덜 먹는 DC 에어컨으로 장착을 했습니다. 그래서 기존에 그 캠핑카로 되어 있는 시설이다 보니까 굉장히 난이도가 엄청 빡셌습니다. 그 밑에 실외기 쪽에 들어가는 것도 브라켓을 자체적으로 제작을 했고요. 그렇게 해서 지금 정상적으로 이렇게 잘 작동이 됩니다. 바람이 엄청 시원해서 지금 보시면은 이제 바람 이렇게 여기까지 입구 쪽인데 잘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기존의 솔라티 마스터 에어컨 인산철 배터리 업그레이드 장착 원하시는 분은 연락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